활동하며 촬영에 도움을 줄 만한 제품을 찾고 있다면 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제품을 소개합니다. G G9Pro 액션캠. 이 인치 반응형 터치 스크린으로 작지만 매우 쉽게 조작이 가능하며 앞뒤로 녹화 장면을 볼 수 있는 액션캠입니다. 육 축 흔들림 방지 기술로 흔들림 없는 깔끔한 이미지를 지원합니다. 범용성이 좋아 자동차 디브이알 녹화 모드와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 웹카메라로 활용이 되는 제품입니다. SJCAM C100 플러스 액션캠. 작아서 휴대성이 좋은 액션캠입니다. 최대 사 케이 초당 삼십 프레임까지 부드러운 비디오 녹화를 지원합니다. 흔들림 방지 시스템이 있어 빠른 카메라 이동, 회전 또는 진동 중에 이미지를 실시간으로 보정하여 이미지 안정성과 선명도를 유지합니다. 스피드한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며 촬영하고 싶은 분들에게 해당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LEETA 휴대폰 짐벌 스태빌라이저. 흔들림을 보정해주는 카메라 짐벌 스태빌라이저 제품입니다. 가로 혹은 세로 촬영에 맞추어 버튼으로 회전시킬 수 있으며 스탠드형 삼각대, 셀카봉 등 변화를 줘서 다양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야간에는 내장된 라이트 기능이 있어 야간 촬영에 도움을 줍니다. 브이로그 활동이나 스트리밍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Ulanzi 무선 마이크. 가벼운 휴대성이 좋은 무선 마이크입니다. 여덟 시간 긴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에 유용하며 녹음 기능도 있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다니기 편한 무선 마이크를 찾는다면 해당 제품을 추천합니다. 블루투스 셀카봉 삼각대. 모션 stabilizer 기능이 있는 셀카봉 삼각대입니다. 가로 세로 촬영에 흔들림 방지해주며 셀카봉처럼 길게 스틱을 늘리거나 삼각대처럼 바닥에 고정하여 촬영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기능이 탑재되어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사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사진 촬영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품 소개를 마치며 제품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컴퓨터 기준으로 영상 제목 하단의 설명란에 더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소개한 제품들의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